안녕하세요. 명호중학교 이 학년을 대상으로 한 수업 전시의 주제는 명화 속에 숨겨진 이야기 사이를 상상해 만드는 컷만화입니다. 완성된 학생들의 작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데이비드 호크니의 작품을 보고 항상 옆에만 있을 것 같았던 부인을 잃고 쓸쓸해하다가 결국 사망하게 되는 남자의 모습을 상상하며 제작한 컷만화입니다. 두 번째 작품은 빈센트 반 고흐의 유작을 보고 제작한 작품입니다. 까마귀가 지저귀는 조용한 밀밭에서 여성이 길을 혼자 다니다가 느끼는 공포심과 두려움을 묘사하며 제작하였습니다. 세 번째 작품은 조르주 쇠라의 작품을 보고 아이와 산책하던 엄마가 요괴에 납치된 아이를 구하기 위해 퀴즈를 맞춤으로써 아이를 찾게 되는 이야기를 상상하며 제작한 작품입니다. 다음은 고흐의 작품을 보고 자신의 진로를 고민하며 여러 곳을 여행 다니다가 자신의 직업을 선택하는 인물을 상상하며 제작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데이비드 호크니의 작품을 보고 연인과 자주 왔었던 바다에서 연인을 그리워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은 앙리 마티스의 작품을 보고 호기심이 많은 고양이가 물병에 담겨있는 물고기들을 건드리다가 떨어뜨리는 장면을 생각하며 제작한 작품입니다. 그 다음 작품은 파블로 피카소의 작품을 넣은 컷만화로 사람 내면이 보이는 눈을 가진 인물이 사람을 바라보는 방식을 나타낸 작품입니다. 다음은 앙리 마티스의 이카루스 작품을 보고 데이트를 하다가 연인에 의해 살해당한 인물이 다른 몸으로 빙의하여 복수하는 장면을 상상하며 제작한 작품입니다. 지금 보이는 장면은 데이비드 호크니의 작품을 보고 보물을 찾기 위해 여행을 떠난 인물의 이야기를 상상하며 제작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리히텐슈타인의 작품을 보고 상상한 장면으로 비행기가 폭발사고로 인해 추락하여 바다에 빠지는 파일럿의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다음 작품은 데이비드 호크니 작품을 보고 내기에서 진 친구가 다이빙을 하다가 머리가 부딪히는 사고를 겪은 인물의 모습을 상상하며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빈센트 반 고흐의 작품을 보고 카페에서 오래 사귄 연인이 프로포즈를 하는 장면을 나타내었습니다.